오늘 당신의 인생을 무너뜨리는 단 한 가지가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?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선택을 하게 되실 겁니다. 우리는 흔히 인생이 무너지는 순간을 큰 실패라고 생각합니다. 사업이 망하거나 사람에게 배신당하거나 건강이 무너지는 순간 같은 것 말입니다. 그러나 정약용은 인생이 무너지는 진짜 시작은 그런 순간이 아니라고 말합니다. 그는 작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큰 인생도 가볍게 무너진다고 했습니다. 하루쯤이야 괜찮겠지라는 말. 이번 한 번만 쉬어도 되겠지라는 선택. 이 사소한 타협 하나가 쌓이고 쌓여 어느 날 우리가 원하지도 않았던 자리에 우리를 데려다 놓는다고 말합니다. 그러면 정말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은 무엇이 다를까요? 그 답은 바로 다음 이야기 속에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인생이 바뀌는 사람들은 겉으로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다. 그들은 특별한 재능을 타고난 것도 아니고 운이 좋은 사람도 아닙니다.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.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정해놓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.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는 것. 감정이 올라올 때 말부터 내뱉지 않고 한 번 더 참는 것. 이 아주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어느새 그 사람의 인격이 되고 그 사람의 인생이 됩니다. 정약용이 위대한 이유는 천재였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이 하루의 태도를 끝까지 지켜낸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반대로 인생이 무너질 때는 어떤 신호가 먼저 나타날까요? 그 결정적인 신호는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집니다. 인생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. 인생이 무너질 때는 늘 조용합니다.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방향은 틀어져 있습니다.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습관. 오늘 참아야 할 말을 그냥 쏟아내는 선택. 오늘 지켜야 할 약속을 가볍게 넘기는 태도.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모여 어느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. 왜 내 인생은 이렇게 되었을까? 그러나 그 질문의 답은 이미 오래전에 시작된 작은 타협 속에 들어 있었습니다. 만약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아주 사소한 약속 하나라도 다시 붙잡는다면 당신의 인생은 오늘 이 자리에서부터 다시 방향을 바꾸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사람을 평생 가난하게 만드는 진짜 습관은 무엇일까요? 그 충격적인 답을 다음 편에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 줄의 기적. 정약용이 남긴 인생의 기준. 이 영상이 당신의 선택의 작은 기준이 되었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이